히라가나 아, 아행의 아단 글자이며 삼획에 씁니다. 우단 뒤에 작은 아가 오면 앞글자의 모음을 와로 발음합니다. 예를 들어 히라가나 후 뒤에 작은 아가 오면 화라고 발음하며 히라가나 쿠 뒤에 작은 아가 오면 콰라고 발음합니다. 히라가나 이, 아행의 이 단 글자이며 이 획에 씁니다. 왼쪽이 길고 오른쪽이 짧으며 만약 오른쪽이 길면 히라가나 리처럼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우단 뒤에 작은 이가 오면 앞글자의 모음을 위로 발음합니다. 예를 들어 후 뒤에 작은 이가 오면 휘라고 발음합니다. 에단 뒤에 이가 오면 에단을 장음으로 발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선생님은 센세이가 아닌 센세, 평화는 헤이와가 아닌 해와라고 발음합니다. 히라가나 우, 아행의 우단 글자이며 이획에 씁니다. 가타카나 라와 비슷해서 헷갈릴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정확한 발음은 으와 우의 중간 발음이라는데 그냥 우로 발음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오 단 뒤에 우가 오는 경우 우를 발음 안 하고 오 단을 길게 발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법은 호우가 아닌 호, 아침 인사는 오하요우가 아닌 오하요라고 발음합니다. 히라가나 에, 아행의 에단 글자이며 이획에 씁니다. 한글 치읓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에단 뒤에 이가 오는 경우 이를 발음 안 하고 에단을 길게 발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영어는 에이고가 아닌 에고, 평균은 헤이킨이 아닌 헤킨이라고 발음합니다.
히라가나 오. 아행의 오 단 글자이며 삼 획에 씁니다. 글자를 뒤집으면 한글 오와 비슷하게 생겼으며 앞에서 배운 히라가나 아와 비슷해서 일본에선 자동차 번호판에 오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히라가나 오 뒤에 작은 오를 붙여 감탄사 오를 표현하기도 합니다.